이 아이들의 이름은 엘가리입니다. 이들의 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절친이어서, 엘가리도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내다 절친이 됩니다. 이 아이는 예형 노아입니다. 노아는 어렸을 때부터 다른 아이들과 자주 싸웠습니다. 엘의 어머니는 많이 아프십니다. 그래서 오랜 병생활을 지니고 계십니다. 엘은 어머니를 병문안하면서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머디 아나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엘은 노아를 좋아하지만 이와 절친의 형제 아는 사귀지 않겠다 약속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접으려고 노력합니다. 입학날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엘의 교복바지가 찢어지는 바람에 11학년에 입던 교복을 입고 갈렸는데 방학 동안 훌쩍 자란 엘은 교복이 많이 짧아진 탓에 등굣길에 모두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심지어 엉덩이를 만지는 성희롱을 당합니다. 화가 나는 리는 주먹을 날리려는데 막히고 맙니다. 리가 한대 맞으려는 순간 형 노아가 나타나 시원하게 한대 먹여줍니다. 시원하게 먹여주세요. 시원하게. 저 나쁜 새끼 저거. 아쉽게도 교장선생님이 싸움을 제지하러 왔습니다. 성희롱을 한게 미안한지 사과의 쪽지를 보냅니다. 사과와 동시에 번호를 물어보고 데이트 신청을 했습니다. 노아의 표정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엘은 자기 자신과 똑같이 치마를 입고 오면 그 사과를 봐주겠다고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설마 입겠어? 이런. <laughs> 진짜 교복 치마를 입고 와 엘이 폭소하며 그의 데이트를 봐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는 약속 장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데이트 신청을 바람 맞는 철라에 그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엘은 right. you 놀라운 소식을 L은 듣게 됩니다. 노아가엘과 만나는 걸 다시 생각하라, 협박을 하고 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협박을 똑같이 했습니다. 그렇게 박치넬은 노아에게 전화합니다. 이때까지 노아는 엘이 아직 여동생 같은 마음인가 봅니다. 엘거리는 고디스 학교 축제로 축제 위원회에게 키싱 부스를 하겠다고 알렸습니다. 하지만 위원회들 표정은 별로 좋지 않아 보입니다. Yeah, Would Flynn be working the kissing booth? <laughs> 채택이 안되는게 뻔해 여자들이 노아를 좋아하는 마음을 이용해 노아가 n g booth? 다고 거짓말을 해 키싱부스가 채택되었습니다 그날 밤 노아의 집에서 파티를 열고 있는데 바로 거절당해버 know. I don't know. I don't k n 엘은 노아에게 퀘싱 부스에 나와달라 부탁하지만 거절당합니다. 하지만 퀘싱 부스를 성공시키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엘도 이 파티를 점점 즐기는데 어이구야 술김에 저지르고 맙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어 어지러운 탓에 다리를 헛디뎌 물에 빠지려던 찰나 노아가 데리고 방에 가서 뛰었습니다. 다음날 키싱부스를 위해 페인트칠을 하며 장난치다 페인트를 실수로온 엘. 하지만 여긴 남주화장실이었습니다. 노아가 엘을 데리고 나가려던 순간 엘은 반항심이 생겼습니다. 그리하여 엘은 노아에게 한방 먹이려는데, 오! 노아에게 보란 듯 남자들 사이에 가서 춤을 추고 유유히 걸어 나갑니다. 노아는 저 모습도 귀엽나 봅니다. 그날 밤 노아에게 마지막으로 키싱부스에 와달라 부탁을 했지만 거절당한 엘 화가난 상태로 가버렸습니다. 노아도 엘이 마음에 걸렸는지 키싱부스에 찾아갑니다. 다른 사람이 키싱 역할을 맡게 돼 있었지만 OMG 걸스에게 떠밀려 키싱 역할을 맡게 된 엘. 엘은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키스를 하게 되고, 안대를 벗자 엘이 좋아하는 노아였습니다. 노아는 망설임 없이 엘에게 키스를 합니다. 엘도 거부하지 않고 노아랑 키스를 합니다. 이 장면은 저가 뽑은 명장면 중 하나입니다. 파티가 끝나고 노아는 다른 여자들을 데리고 오지 않은 오로지 혼자만 가는 곳에 엘을 데리고 갔습니다. 엘과 노아는 사귀게 되고 다른 여자들과 엘이 서로 다르다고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몰래 몰래 데이트를 했습니다. 이것도 잠시 엘은 리에게 절친의 형제와는 사귀지 않겠다는 규칙을 어겨버리고 리에게 먼저 말하겠다 다짐했지만 결국 리에게 들켜버렸습니다. What the fuck? Lee? I can 엘은 당황한 듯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리는 자기보다 우월하고 다 가진 형이 엘까지 뺏어갔다 생각했기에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리는 집을 떠나게 되고, 엘은 노아가 내려왔기에 상황이 더 악화되었다며 노아의 탓을 합니다. 그렇게 엘과 노아는 헤어지게 되고 노아마저 집을 떠나는데 졸업이 없던 노아는 학교를 2주째 나오지 않아 졸업 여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또니가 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지만 엘은 어릴 적 약속했던 그칙을 떠올렸습니다. No matter how mad you are at your best f r i e n 린은 엘의 간절한 마음을 잘 몰랐던 것일까요? 화가 단단히 난 리는 아이스크림을 그냥 버리고 갑니다. 얼마 뒤 엘과린은 생일을 맞아 친구들을 불러 집에서 생일 파티를 하였습니다. 노아는 리의 방을 찾아갔습니다. 노아는 졸업반이었고 하버드로 학교가 정해져 있는 상황. 떠나기 전 리에게 진심으로 엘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엘은 노아가 하버드로 가는 마지막 날이자 생일에 자신을 보러 오지 않는다는 생각에 많이 씁쓸해합니다. 노아와 헤어진 것으로 리아 하했지만 참을 때까지 참은 엘 노아가 너무 보고 싶고 그리워서 온 종일 우울하고 있다가 결국 버티지 못하고 리에게 사실대로 말하러 갔습니다. I'm And I'm sorry if that hurts you and I'm so sorry that I lied to you before. I was wrong. But I'd be lying to you again if I didn't tell you that I love him with every bit of my heart. And if you just can't accept that. You're right. 린은 노아의 진심을 듣고 이제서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노아가 화분으로 떠나기 전에 찾으려는 엘. 노아를 빨리 찾기 위해 리가 도와줍니다. 리의 차를 몰고 리와 함께 노아를 찾으러 가려는데 사실 리가 아닌 노아였습니다. 엘이 너무 좋아 기뻐하는 바람에 사고 날 뻔했습니다. <laughs> 그 행복한 만남도 잠시였습니다. 다음날 노아는 하버드로 떠나기 위해 엘과 함께 공항으로 와 노아를 떠나보내는 엘. 이 영화의 제목은 '기싱부스'입니다. 친구의 성공을 축복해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가 아닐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봅니다. 정말 꿀잼 보장합니다. 이 영화 '기싱부스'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